회장 김경희 귀하께서는 3.4 애국동지회 행사지원 부회장을 맡아보면서 각종 행사 시 구국깃발 정비 및 자가 차량으로 수송을 하는 등 애국활동에 크게 기여한 공을 인정하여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1월 10일 구국포럼 상임대표 전국구국동지연합회 회장 변길랑. 감사장 ROTC 애국동지회 김주한 귀하께서는 온라인을 통한 청장년층 교육에 심혈을 기울여 왔으며 최근에는 이승만 역사 바로 알리기 콘텐츠 개발 등 구국포럼 활동에 크게 기여한 공로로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1월 12일 구국포럼 상임대표 전국구국동지회 연합회 회장 변길랑. 감사장 애국가수 임연희 귀하께서는 모든 태극기 집회에 지속적으로 동참하여 왔으며 8.15 행사 등 큰 행사에 애국가수로 동참, 국민들의 마음을 통합하는 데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하여 이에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1월 10일 구국포럼 상임대표 전국구국동지회 회장 변길랑.
8252 차량.
감사합니다. 성경재 국장. 감사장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기획국장 성용재 귀하께서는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발전에 크게 기여해 왔으며 구국포럼이 주관하는 큰 행사에 대규모 인원을 동원하는 등 애국활동에 공로를 인정하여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1월 12일 구국포럼 상임대표 전국구국동지연합회 회장 변길랑.
감사장 애국동지 강명구 귀하께서는 연로한 나이에도 불구하고.